네, 안녕하세요. 맥주에 대한 모든 것 명품 맥덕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천이고요. 여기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공간 브루어리 을를입니다. 오픈한 지 사실 벌써 3개월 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시간이 없었어. 너무 바빠가지고요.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위치 같은 경우는 이천에 있는데 사람들이 이천에 있다 하면 다들 막 아, 너무 멀어요, 어떻게 가요 하는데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어요. 오기 쉽거든요. 서울에서 1시간이면 옵니다. 그래서 일단 그거 미리 말씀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름 포인트, 정문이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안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왜 사람들이 여기 안 해놓고 여기 해놓냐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고 심지어 저희 직원조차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제 의견이고요. 제가 다른 브루어리들 갔을 때 저 멀리서 그 간판을 보고 계속 걸어갈 때 그 두근거림, 저는 그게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한 바퀴 돌면서 그 두근거림이 조금은 증폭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여기 했는데 저기 할걸. <laughs> 조금은 두근거리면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입구는 이렇고요. 저쪽은 카페예요. 직접 커피 로스팅도 하고 빵도 열심히 직접 만드시거든요. 되게 맛있으니까 여기서 맥주 드시고 한번 가보시고요. 저는 맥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맥주 같은 경우는 지금 총 10종 정도가 있어요. 저는 첫 잔으로는 곡간 필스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거는 저희 곡간 필스 치킨이라고 저희 시그니처 메뉴예요. 위에 꽈리고추 올라간 거 봐. 진짜 폭력적이죠? 저희 곡간 필스를 넣어서 반죽을 만든 다음에 그걸 튀긴 이제 후라이드 치킨 같은 거예요. 역시 맥주는 치맥이죠? 맥주 벌써 다 먹어버렸는데 지금 저희 맥주가 종류가 많다 보니까 와가지고 딱 골라야 된다고 하면 사실 파는 입장에서는 다 드세요라고 해야겠지만 그래도 몇 개 골라드리자면 저는 알로효모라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로효모라 같은 경우는 해리포터에서 나오는 주문에서 영감을 얻은 이름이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는 제일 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 맥주고 맛 자체도 그래요. 제일 특색 없는 맛이기도 해요. 근데 그럼에도 제가 이 맥주를 꼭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작은 육각형, 이 맥주의 몰트나 에스테르나 홉이나 이 모든 것들을 저희가 정말 은은하게 작은 육각형처럼 담아내려고 노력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제 맥주 중에서는 완성도가 제일 높다고 생각해요, 이 맥주가. 너무 마시기 편하고 깔끔하면서 약간 몰티하고 약간 호피하고 약간 씁쓸하고 약간 달콤하고 약간 에스테르도 있고 이 모든 게 정말 약간씩 있기 때문에 이런 맛의 매력, 사실 말 안 해주면 몰라. 그냥 그냥 맥주네라고 꿀떡꿀떡 마실 수 있는 맛이거든요. 근데 따지면 따질수록 아, 이 모든 캐릭터들이 조금씩 있구나. 제가 정말 추구했던 마시기 편하면서도 결이 있는 맥주, 그거에 정말 좋은 예인 같아가지고 제 맥주라 부끄럽지만 그럼에도 꼭 여러분들이 오시면 한번 드셔보셨으면 하는 맥주예요. 그러면 일단 1층에서는 마지막 잔으로 저희 웰컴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웰컴! 미국식 고제 맥주예요. 고제가 뭐냐? 소금이 들어간 사워 스타일의 맥주예요. 그러니까 시고 짜. 사실 저희가 맥주 먹으면서 제일 기대 안 하는 맛이 시고 짠 맛이잖아요. 그 두 개가 같이 있는 되게 재밌는 맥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고수 씨앗을 넣어가지고요. 약간은 밀맥주 같은 요 향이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완성도가 제일 만족스러운 거는 알로 효모라라 했잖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맛의 수준을 얘기하자면 저는 이 웰컴이 적어도 지금 저희가 팔고 있는 맥주에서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이 폭신폭신한 거품 질감이랑 깔끔한 이 맛이랑 적절한 탄산감이랑 모든 게 지금 어떻게 보면 제가 되게 의도하고 싶었던 곳으로 많이 나온 느낌이라 그 점이 되게 좋아요. 제가 지금 소개한 거에서 아시겠지만 약간 2% 아쉬워, 그치? 뭔가 쟤라면 더 씹스러운 거를 해놨을 텐데 없을까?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2층은 약간 조금 숨겨진 미지의 공간 컨셉으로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간판도 없고 그냥 저기 뭐예요? 하고 물으면 그때 올라올 수 있어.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Brewers Square라고 하는 공간이에요. 제가 1층을 이제 생각하면서 최대한 family friendly하게 하다 보니까 약간 부족한 거예요. 좀 더 맥덕들이 왔다가 아쉬워하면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2층을 완전 맥덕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보자 하고 이 공간을 디자인했고요. 지금 분위기 보면 아시겠지만 약간 좀 유럽의 길거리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했고, 여기 보시면 이제 Pile of Days라고 하는 펍이 있어요. 그 길거리에 있는 펍 컨셉인데 얘 같은 경우는 저희 을를에서 하는 세컨 브랜드, 좀 더 이제 maniac한 imperial stout, New England IPA, 뭐 사워 등등을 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앉아가지고 한 맥주 즐겨보죠. 2층 같은 경우는 음식도 달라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음식들이 있는데 저희 셰프님들한테도 2층은 좀 더 그런 본인들의 창의력을 뽐낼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었어요. crispy 방울 양배추라던가 구운 브로콜리니 and Caesar aioli, lamb meatball, beet salmon gravlax, 이런 제가 이전엔 들어보지도 못한 이런 음식들이 있는데 저희 제일 인기가 많은 이 lamb meatball 하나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lamb meatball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비주얼 봐, 비주얼 봐. 맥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아래랑은 꽤 차별화되는 라인업 구성했는데 지금 노스코스트 올드 라스푸틴도 있고 뭐 더 브루어리의 블랙 튜즈데이도 있고 호루스 헤러시 존 모르탈리스, 그 호루스랑 모르탈리스 콜라보죠. 이것도 있고 2층만의 special이 있어요. 오면 무조건 마셔야 되는 거. 저희 을를 곡간 필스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라? 밑에서 먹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2층의 곡간 필스는 1층과는 다르게 저희 체코식 side pour 하나에 50만 원 하는 이걸로 pouring을 해가지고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로 따르면 거품이 좀 더 소복하게 쌓이는 게 특징인데 맛이 다른가? 체험해 보십시오.
여기에 lamb meatball 한 입, 여기에 또 맥주 한 입, 여기에 또 lamb meatball 한 입. 약간 무한동력 느낌. 내 맥주 어디 갔어 이거? 두 번째 잔으로는 이제 저희 지금 맥주들이 많지만 전 세계에서 오직 여기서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맥주 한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POD 도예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밸런스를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적당히 달고 적당히 쓰고 적당히 묵직하면서 적당히 마시기 편한 거. 정말 노력하면서 만들어가지고 그런지 적당히 뭐 마실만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어우, 양고기랑도 이런 임페리얼 스타우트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쁘지 않게 어울려. 그래서 저희 브루어리 을를 브루어즈 스퀘어까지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어요. 어떠셨나요? 저한테는 참 소중한 공간이고 제가 상상하고 그동안 꿈꿔왔던 많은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이라 더더욱더 정말 매일 일할 때마다 즐겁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당연히 모든 부분들이 완벽하지 않고 저도 더 잘하고 싶은 부분들이 많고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 부분도 많지만 그럼에도 제가 이 공간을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게 된 거는 저뿐만이 아니고 저희 모든 팀원들이 정말 많이 노력해서 이 공간을 꾸며냈어요. 분명 많은 분들한테는 꽤 먼 거리에 있겠지만 생각보다 이천에 가깝거든요. 또 하는 얘기지만 여유가 있으시면 꼭 한번 놀러 와가지고 저희 모든 팀원들이 함께 준비한 이 공간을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맥주 말고도 좋은 맥주들 정말 많이 팔고 있고 음식들, 진짜 저희 음식들 다 너무 맛있어요. 특히 점심시간대 오면 또 런치 메뉴가 되게 특별하거든요. 점심에 오셔가지고 런치 드시고 브레이크 타임 즐기다가 5시 되면 올라와서 브루어즈 스퀘어 즐기고 그 다음 7시에 다시 내려가서 디너 먹고 카페 가서 커피 한 잔으로 해장한 다음에 빵 사가는 것, 이것까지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요루트 하면 즐거운 이천 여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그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